안녕하세요, 산골소년입니다. 이제 죽음의 계절이 돌아왔어요. 지금 진흙 상태라 상태가 썩 좋진 않은데 잡초 제거하고 삽목둥이들 노지에 정식 중입니다. 삽목기간 1년 걸린 문그로우 이동 통로에 이렇게 심어줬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서너 개 죽고 8개가 살아있네요. 8개 살아서 정식했고요. 그리고 요 짝에는 신년지 엔드리스를 이동 통로에 심었고요. 그리고 또 요 짝에는 블루문스타 심으려고 골을 좀 타놨어요. 뿌리 기가 막히게 내렸죠. 지난해 삽목한 삽목둥이 이제 옮겨 심으려고 뽑아왔어요. 뿌리 정말 대단합니다. 얘네들은 당년지 수국이라서 올해 모두 꽃을 필 거예요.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 그래서 부랴부랴 심었어요. 이젠 뭐 물도 안 주고 해도 떨어지고 이제 퇴청해야 되겠어요. 힘들어서. 비가 꽤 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고 아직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여기는 하나 걸러 하나씩 심어 놨고요. 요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전년지고 서릿발 피해로 많이 죽었어요. 자라지도 못하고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있고 4년째 깻잎 농사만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. 이제서 신년지로 개체 중이고요. 이렇게 땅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올해 또 꽃이 없어요. 아유, 이것도 못해 먹을 것 같아요. 내일 또 비가 와준다고 해서 이렇게 수국 모종을 지금 노지에 옮겨 심고 있는 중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우리 장지란님께서 보내주신 수국 세 종류 이렇게 여기다 또 심었고요. 얘네들이 꽃을 피워갖고 우리 수국 농장을 아주 예쁘게 해주는데 일조를 할 거예요.
장지라님 예쁘게 키워서 또 사진 보내드릴게요. 아, 벌써 거의 한 달 동안 작년에 못 심은 애들 하고 또 겨울에 죽은 애들 하고 서리빨 피해를 받아서 죽은 애들이 좀 많아요. 그러고 또 삽수가 없어서 못 심은 것도 많고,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풀 매면서 비 온다 소리 들으면 얼른 정식하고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지금 하고 있는데 이쪽도 지금 이렇게 새로 심은 애들 이렇게 잘 비 맞아서 잘 크고 있고, 지금 여기 이제 하다 마른데 여기는 지금 밀림이죠. 밀림이 제일 큰 두 고랑, 이렇게 지금 두 고랑이 남아 있는데, 문제는 지금 거의 뭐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이쪽에 새로 한 애들은 풀이 다시 정글이 됐어요. 또 다시 정글이 됐어요. 아유, 징그러워 죽겠네. 아주 이놈의 쇠뜨기. 누가 쇠뜨기 죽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아주 징그러워 죽겠어요. 벌써 여긴 또 밀림이 돼가지고 애들이 보이지가 않아요. 수국이 뒤돌아서면 이만큼 커 있고, 뒤돌아서면 이만큼 커 있고, 아, 참 시작했으니 안 할 수도 없고 참 환장하겠네요. 아, 징그러워. 이놈의 풀 엄청나죠? 풀도 엄청나고 수국도 엄청나게 심어놨고, 여긴 뭐 보이지도 않네. 보이지도 않아요. 여기는 수국이 풀밖에 안 보여. 풀밖에. 아유, 저거 아직 다 하지도 않았는데, 저 큰 제일 큰 두구랑은 하지도 않았는데, 저것도 하려면은 매일 퇴근하고 조금씩 하려면은 이것도 한 2주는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요. 거기 2주 끝나고 나면 얘네들 또 밀림이 돼 있을 테고, 아유 징그러워. 거의 한 달 걸려서 이제 좀 됐어요. 풀 좀 뽑아내고 이렇게 없는데 다시 심고 하는데 거의 한 달 걸렸고, 이제 틀은 잡혔어요. 틀은 잡혔고, 이제 꽃만 피면 되는데 꽃피라이들이 이렇게 썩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좀 많이 필 거예요, 올해는. 지금 이 앞쪽에 큰 애들은 전년지 수국들이라 앞에는 꽃이 없는데 이 뒤쪽으로는 전부 신년지로 바꿨어요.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신년지 새로 나온 애들 꽃대가 이렇게 물고 있죠. 그런 애들이 이제 쭉 뒤쪽은 다 바꿔 가지고 뒤쪽에서는 꽃이 좀 많이 나오긴 할 건데 아직은 좀 작아요. 작아서 꽃도 뭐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을 거고, 그래도 작년은 한 개도 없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꽃이 좀 나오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요런 데도 보시면은 이렇게 꽃대가 지금 꽃망울이 있죠. 꽃망울이 있고 요것도 꽃망울이 있고 꽃망울이 좀 있어 가지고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러고 이제 요 사이사이에다가는 또 다른 거를 또 많이 심어 놨어요. 아, 여기 오늘 요 사이에다가 심은 미스김 라일락, 미스김 라일락을 또 쭉 심어 놓고, 아직은 어리지만 그래도 자리를 잡아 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대전 최고의 수국 농장, 대전에서 제일 큰 수국 농장에 한 발 또 다가섭니다. 이 녀석들의 이제 꽃은 다 필 거예요. 꽃은 이 녀석들은 다 필 거고, 조금 뭐 늦게나 작게나 이런 식 되겠죠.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.